어, 저는 그 촬영장 나갈 때마다 정말 꿈 같은 시간이었고요. 그리고 다 감독님께서 또 좋은 캐릭터를 주셔서 다 한 분 한 분씩 뵐 수 있어서 어, 너무나도 재밌었고 좋았고 많이 정말 현장에서 배웠고, 그래서 어, 그 뭔가 제가 현장에서 정말 매개체가 됐었어요. 중간에는. 이게 왜냐면은 그때 이제 촬영에서 저만 보고 이제 한 번씩 못 뵈, 나중에 좀 뵐 텐데 초반에는 좀 못 뵈니까 예, 안부를 제가 전해드리면서 어, 얼마 전에 같이 선배님이랑 찍었다 하면서 안부를 전해드리는 역할도 했었죠.
아, 그쵸. 안부전하고 그 메신저가 된, 예, 최민호 씨의 모습도 볼 수 있고.
<laughs> 네, 저도 어, 정말 감독님의 너무 빅팬이어서 어, 감독님의 작품을 굉장히 많이 봤고, 특히 어, 달콤한 인생을 너무 많은, 너무 많이 봐서 감독님과 작업하게 되면 정말 영광이고 그럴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오십 번 넘게 본 것 같습니다.
달콤한 인생 몇 번 봤어요?
정말 정말 많이 봤고, 그런, 그런데 그런 와중에 이제 감독님이 인랑이라는 작품을 들어가시고 여기 캐스팅 됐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정말 어, 너무나도 기뻤고, 그리고 감독님을 직접 뵀을 때 너무 영광이었고, 또 감독님뿐만 아니라 또 이렇게 멋진 선배님들과 또 함께 할 수 있어서 저로서는 너무나도 영광스러운 자리고, 그리고 어, 촬영장이 정말 저에게는 최고의 정말 뭔가 배움의 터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고 작품하면서 너무나도 기분이 좋았습니다.